안녕해요 여러분, 리치고 이선생이에요. 오늘 공부할 브랜드는 루이비통. 루이비통은 나름 대중화된 럭셔리 브랜드겠죠? 그래서 진입장벽이 그래도 네, 다른 브랜드보다는 좀 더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브랜드죠. 브랜드를 일단 매장에 들어가면 남자와 여자로 나눠져 있죠. 왜 남자와 여자로 나눠져 있을까요? 음, 다른 브랜드도 남성복, 여성복이 나오는데 궁금하시죠? 이유는 바로 그만큼 물건이 많다. 물건이 많다? 네, 물건이 많습니다, 여러분. 뭐가 그렇게 많은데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루이비통은 옷, 신발, 주얼리 이렇게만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머지 것들이 더 중요합니다. 나머지가 뭘까요? 루이비통은 여행 가방으로 시작한 브랜드죠. 그래서 여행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생활용품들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많이 못 봤는데요? 많이 못 보셨겠지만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이 그렇게 남자, 여자 따로 놓을 만큼 매장이 큰 거죠. 일단 네, 매장 안으로 들어가시죠. 매장으로 들어가시면 대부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여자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여성복을 구매하시라고는 차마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이유는 여자 옷 같은 경우에는 구조적인 디자인이 많아요. 어, 어렵게 말을 했지만 쉽게 풀어서는 살만한 옷이 없다. 너무 미래지향적이다. 그래서 내가 살만한 옷이 많지 않네? 없네? 어떡하지? 이렇게 되는 거죠. 에르메스처럼 편안하고 우아한 디자인과도 거리가 있고 샤넬처럼 트렌디하고 예쁜 옷이 있지도 않아요. 그러면 루이비통에서는 옷을 사지 말까요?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 그런데 다른 브랜드보다는 옷이, 특히 여자 옷은 구매를 할 만한 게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에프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겉에 아우터, 코트 하나 정도? 아니면 에스에스에는 top이나 스커트? 사실 스커트나 하의 종류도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어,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어떻게 해서든 사야 된다면 그 정도를, 그러면 옷은 안 보기로 했습니다. 어, 어떻게? 그러면 또 주얼리로 가나요? 주얼리로 가서 봐도 사실 커스텀 주얼리가 있고 파인 주얼리가 있는데 파인 주얼리가 엄청나게 또 예쁘다라고 하기 좀 어렵죠. 루이비통은 주얼리도 조금 후발주자로 만들었기 때문에 파인 주얼리가 있지만 아름다운 디자인이라고 하기 조금 어렵습니다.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너무 디자인적으로 여자 옷, 여자 주얼리 이런 거랑 관련해서는 예쁜 <laughs> 게 찾기가 힘들어요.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일단 파인 주얼리라도 볼까요, 여러분? 파인 주얼리를 보시면 그래도 비비엔느라는 이렇게 생긴 <laughs> 귀염귀염한 아이가 있습니다. 이 비비엔느 목걸이 정도는, 아, 목걸이 진짜 비쌉니다, 여러분. 그런데 나름 이 아이는 조금, 네, 루이비통에서 쳐준다고 하죠. 네, 루이비통을 좀 구매를 해보신 분들은 어, 저거는 루이비통을 대표하는 비비엔느다 라고 아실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비비엔느 디자인 목걸이 정도는 구매를 하셔도 좋지 않나 싶습니다. 슈즈 같은 경우도 어마무시하게 편하다고 말하기 좀 어렵고요. 그렇다고 스카프 같은 경우에는 너무 루비통 루비통 루비통이잖아요. 여자분들은 루이비통을 가셔서 무엇을 보셔야 되냐 하면 생활용품, 인테리어 소품, 인테리어에 필요한 것을 보셔야 합니다. 네? 아니 지금 내가 이렇게 걸치고 flex하기도 힘든 상황에 지금 집에다가 뭘 놓으라는 건가요? 네, 여러분. 인테리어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루이비통은 여자분들은 가셔서 인테리어 제품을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인테리어 제품이 어떤 게 있냐라고 말씀하시면 일단 트렁크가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트렁크는 이렇게 되어 있는 애들입니다, 여러분. 들기도 힘듭니다, 이건. <laughs> 집까지 어, 가져다 주는 서비스 정도는 해주시고요. 루이비통은 여행 가방으로 시작한 브랜드답게 트렁크를 매해 행사를 합니다. 해마다 그 트렁크 안에 새로운 디자인을 넣어서 아니면 바깥에 새로운 디자인을 해서 일 년에 한 번씩 돌아다닙니다. 이 샘플들이. 그러면서 루이비통의 트렁크를 MTO라고 해서 Made to Order, 오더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어, 여자분들은 그 주얼리 이렇게 박스? 주얼리 트렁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안에 트렁크를 열면 세로도 있고 가로도 있어요. 네, 세로로 된 애를 열게 되면 어, 거기에 이제 칸칸이 주얼리를 넣을 수 있는, 현타 오신 거 아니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시계를 좋아하신다면 시계 그 winding 되는 것까지 다 있어요. 시계를 다 이렇게 어, 넣을 수 있고 몇몇 개는 와인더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돌아가는, 그러니까 기계식 시계는 또 이제 와인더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와인더가 들어가 있는 그런 트렁크도 네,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뭐 내가 신발을 좋아하면 내가 좋아하는 그거에 맞게 신발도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차곡차곡 안에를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 수가 있어요. 돈만 주면 안 되는 게 없죠. <laughs> 그래서 금액대는 진짜 기본 이 단, 삼 단 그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금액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좀 스페셜하다 싶으면 우리가 아는 그 큰 거 한 장, 네, 열 장이 훅 넘어갑니다. 아니, 열 장이면 뭐 주얼리를 살 수도 있고 뭘 할 수도 있고 한데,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의 그 럭셔리 브랜드를 누렸다 하시는 분들은 집에 이제 돈을 쓰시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유하신 집에서는 웬만해서는 다 집에 하나씩은 트렁크가 있습니다. 네, 금액대가 엄청 뛰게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고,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크기별로 이렇게 해서 쭉 쌓아서 올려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 트렁크는 오더를 하게 되면은 half deposit 반 정도 아니면 full deposit 모든 금액을 다 이제 결제를 하고 나면, 그러면 이제 삼 개월 정도 통상적으로 네, 삼 개월 안에는 트렁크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주문하실 때는 거기에 내 이니셜을 아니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해 주셨습니다. 공짜로. 근데 이제는 그 페인팅 서비스를 유료로 한다는 네, 그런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트렁크도 구매를 하시는 추천을 드립니다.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루이비통 가방, 뭐 모노그램은 사실 너무 흔하잖아요. 그래서 VIP 고객님들은 악어백을 MTO, made to order 주문할 수 있는 그런 또 행사가 있습니다. 악어 가방이 에르메스도 나오고 그다음에 루이비통도 나오고 디올도 좀 나오고, 어, 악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어, 에르메스나 디올보다는 루이비통이 조금 더 영한 디자인으로 몇 개가 있어요. 그 이제 몇 개 중에서 고를 수가 있는데, 사실 악어백이 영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이비통 악어백은 좀 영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 트렁크나 아니면 이 루이비통 악어백을 이제 구매를 하시게 되면 또 여러분들이 브이아이피로 다 올라가시겠죠? 그리고 하이주얼리는 저는 어, 그닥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아, 디자인이 너무 <laughs> 디자인이 거시기 합니다. 네, 예쁘다고 말하기가 좀 힘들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비엔 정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아, 남자 옷! 남자 옷은 진짜 강추드립니다, 여러분. 어, 루이비통은 진짜 남자를 위한 브랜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수프림, 오프화이트, 니고 이런 브랜드들은 정말 남자 옷 콜라보레이션을 많이 해서 예쁜 옷들이 진짜 많았죠. 남자 옷인데도 진짜 여자인 저도 사고 싶을 만큼 예쁜 옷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콜라보레이션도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현명하게. 그리고 루이비통이 생활 전반에 걸쳐서 생활용품에 집중을 한다라고 생각한 부분이 있는데요. 루이비통에는 물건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예를 들어 드릴까요? 뭐 가구 같은 거는 기본으로 있고요. 그리고 거울도 있고, 뭐 어떤 꽃병? 네, 골프백도 있고, 음, 스키도 있고, 당구대도 있고, 어, 탁구대도 있어요, 여러분. 네, 뭐 없는 게 없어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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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넘기도 있어요, 여러분. 아, 진짜 별의별 게 다 있는데 체스도 있고, 저는 마작도 봤던 것 같아요. 당연히 강아지 케이지도 있고요. 정말 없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포르나세티라고 어, 이태리 인테리어 브랜드라고 할 수 있죠. 네, 그 브랜드와도 콜라보레이션 했습니다. 물론 여성복, 남성복, 그리고 그런 트렁크까지도 전체를 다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많은 제품들을 선보였죠. 그걸 보면서 저는 루이비통이 생활 전반에 걸쳐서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는 브랜드, 그리고 그곳에 집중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 루이비통은 여러분 세일이 없습니다. 네, 매우 충격적이지만 그 수많은 명품 중에서 루이비통은 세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못 사면 끝입니다. 아마 그런 것 때문에 더 루이비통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한 장이 넘어가는 애들을 구매하시게 되면 많은 높은 금액대를 구매하셨기 때문에 해외로 여러분 글로벌 행사에 초청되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뭐 또 이제는 아시잖아요. 브이아이피가 되시면 그 소소한, 소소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념일, 명절 뭐 이럴 때 나를 위해 나를 기쁘게 해주는 크리스마스까지 포함해서 그런 소소한 것들이 초콜릿이라던가 뭐 아니면 꽃이라던가 뭐 이런 애들이 자잘한 선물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정보는 루이비통의 현 정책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루이비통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브이아이피로 다 올라가시겠죠?